야, 치즈 이렇게 녹으니까 엄청 맛있어 배요. 야, 야, 이거 치열추 버거 내가 되는데?
치열추는 또 뭐야?
이 햄버거에 치즈 열 장을 추가한 버거.
그게 맛있는 거야?
아니, 지난번에 치즈만 잔뜩 넣은 거 먹었는데.
아, 됐고! 그건 네 호기심으로 만든 괴식이었지. 그래서 치열추는 어디서 팔아?
이 지에스 편의점 요 오천구백 원.
얼만데? 제품 특징이 뭐야?
이 더블 패티가 들어간 햄버거에다가 치즈를 열 장이나 추가한 거랴.
근데 그건 왜 나온 거야?
이 왜 저번에 정승재 선생님이 버거킹 와퍼에다가 패티 두 개에 치즈 열 장 추가해서 먹으면 맛있다 그랬던 것 같은데?
그렇군. 그럼 와퍼에 패티 두 개 치즈 열 개 들은 건 가져왔어?
이 내가 여기 준비했지.
그렇게 추가해서 사면 얼마야?
이 배달 기준으로 와퍼 단품에 이래저래 추가하니까 만 사천삼백 원 줬네?
그럼 치열추버거부터 먹어봐.
이 잠깐만, 요거 일 분 십 초 돌려야 된대야. 어휴, 꼼꼼하게도 써놨네. 이 딱강은 벗겨야 된대요. 진짜 치즈 열 장 들었네. <laughs> 이거 봐봐요, 열 장이요. 와퍼도 치즈 열 장 추가했시요. 근데 이렇게 다 녹었시요. <laughs> 오, 치즈 이렇게 싹 녹아내리니까 어휴, 맛있어 배요. 아, 뜨거! 돌리니까 엄청 뜨겁네요. 하면은 요래요. <laughs> 와, 야, 야, 이거 겁나 짠디?
맛은 어때?
<laughs>
짜. 소스가 짠 거야? 치즈가 짠 거야?
어, 이거 뭐가 짠겨? 소스가 짠겨? 어우, 이거 소스가 겁나 짜고 치즈가 많이 들어서 좀 느끼하다. 야, 이거 하나 먹으려면 콜라 세 개 먹어야겠는디?
아쉽군. 버거킹 와퍼에 추가한 건 어때?
이 와퍼, 아, 나 요거 진짜 궁금했어. 음, 양파랑 토마토가 있으니까 이건 훨씬 낫다. 뭔가 좀 야채가 씹히니까 죄책감이 크게 그렇게 들진 않아.
그건 짜지 않아?
이 이거 안 짜.
그냥 치즈 와퍼 먹는 것보다 맛있어?
아이, 그냥 치즈 와퍼가 훨씬 맛있지.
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?
어, 이건 거의 소금이고 요거는 궁금해지면 한 번쯤은 괜찮긴 하겠다. 근데 굳이? 아니, 구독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? 그러면 기분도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. 감사합니다.